재사용 대기시간. 폭풍 인도자 찍어주고. 오, 형님! 와, 뭔데? 오, 쉣. 너도 힐인드, 나도 힐인드. 오, 쉣. 자, 삭제시키는 중. 뭐야, 아직도 안 죽었어? 형님! 형님! 오, 쉣. 저 바닥 범위 안 보여. 오, 형님. 자, 오늘 해볼 거는 노르딕 애쉬즈입니다. 노르딕 애쉬 라그나로크의 생존자. 자, 시작해 보도록 하죠. 엑셀더, 엑셀더 외모 변경. 아, 잠겨있구나. 이 스킨을 잠금 해제하려면 엑셀더와 함께 엑셀도 뭐라 했는지 모르겠다. 이 번 영역을 정복하세요. 이게 얼리 액세스 때만 주는 그런 스킨이라 가지고 지금 구매를 하셔야 돼. <laughs> 얼리 액세스일 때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자, 시작하죠. 미드가르드. 오케이. 어? 아, 자동으로 때리는구나. 대시는 없는 것 같고요. 예. 뭐야, 이 쥐새끼들 아주 그냥. 당연히 저 지금 빨간 거 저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뭐야, 쥐를 싸질르는데 얘? 뭐지? 어, shit. Moving. 오, 맹렬한 터졌어. 지금이 딜 타임. 일단 저거 중간 보스 잡았고요. 어, 뭐야, 저거 먹, 먹어야 되는데. 나와. 오, 레벨업 미쳤고. 능력치 찍어줍시다. 이동속도 올려줄게요. 다음 게 무한 회오리 바람. 오 포인트 있어야 돼. 아, 육 포인트. 여기서 볼 수 있구나. 지금 가지고 있는 포인트. 그러면 무한 회오리 바람 찍어주고요. Reroll 하려면 Q 버튼. 일단은 무한 회, 회오리 바람 써주죠. 아, 필살기다. R 버튼 누르면은 필살기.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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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오, 쉣. 무친. 도주는 당연히 랜덤이고 쿨 타임 일 분이네요. 좋았다. 짝싹 짝싹. 이 게임이 조합이 엄청 많다 그랬어. 그리고 자신한테 맞는 이제 가장 강력한 빌드를 만들 수가 있대요.
오, 좋아. 무비 쪽으로 가고 싶다. 그럼 이걸 찍고 별자리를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거야. 썬더 아머. 재사용 대기 시간. 이러면 열리죠. 폭풍 인도자. 좋아요. 무기 바뀌나 그러면? 오, 쉣! 아, 요런 식으로 여러 개를 낄 수가 있구나. 이거 왜 안 먹어지냐 근데? 그러면 요것도 찍자. 오케이. 오, 쉣, 형님. 자, 무한의 오리 무친. 좋았다. 저거 체력 포션인 것 같죠? 번개 빠지. 좋구요. 아, 이거 십오 코인 있어야 되네. 저거 먹으려 그러면은. 오케이. 확인. Good, good. 저건 뭐야? 저건 뭐지? 저거 먹으려면 어떻게 먹어야 돼? 왠지 저거 맞으면은 체력 깎이고 먹고. 와, 또 한 번 깎이고. 개봐. 탭 버튼 눌러가지고 손상 데미지 일 증가. 번역이 좀 그지 같긴 하다. 전개 빠지 좋았고. 와, 쥐새끼들 나오는 거 봐봐. 존나 많이 나옴. 어, 돈. 돈 먹어야 돼. 돈 먹어야 돼. 아, 쉔, 형님. 여기서 이거 찍어주고. 발사체 속도. 네, 철망치 좋아요. 뭐지? 철망치. 오, 쉣. 사 원 더 있어야 돼. 아, 바닥 내려 찍네. 그러면 호잇, 호잇. 칼 계속 찍어주고. 오, 레벨업.
지도 맵은 없나 보죠.
오, 무치. 맵이요? 어, 맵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안 그러면 뚫려야, 뚫려야 되는 것 같기도 해. 지금 첫 판이라 가지고 아직 잘 모름. 전기 빠지기랑 지금 바닥에다가 불, 불 지르기. 저거 뭐야? 빨간색 뭐야? 일단 사 원 더 먹어야 되는데. 오, 쉣. 뭐야, 저 친구. 일단 저거 체력 먹어야 돼. 체력 먹어야 돼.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자, 무한 회오리 무친. 좋아. 오, 체력. 나이스.
왜 돈이 안 나와, 돈이. 아, 지금 번개가 마비도 거는구나. 오케이, 확인. 무친. 아, 돈 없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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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맹렬한 터졌고. 나이스. 지금 철망치가 넉백 시키고 있고, 칼이 딜 넣고 있고, 야, 저 회전도끼가 또 딜 넣는 중. 뭐야, 돈 왜 안 나오지? 돈은 상자에서만 나오는 걸 수도 있어. 상자 한번 깨보자, 그러면. 요 상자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 아, 상자에서 돈이 나오는구나. 오케이, 확인. 일단 무한회오리 좋아요. 컷. 무한회오리 개좋다. 존나 사기인데? Good. 자, 십칠 원 있으니까 상자 한번 까볼게요. 오, 달다, 달아. 철망치, 아, 한 개 업그레이드. 썬더아머. 철망쥐. 손상, 썬더아머. 자, 칼 올려줄게요. 칼이 지금 이 코 들잖아. 그거랑 별개인가 지금 찍는 게? 아, 별개인가 보다. 자, 업그레이드. Good. 오, 나이스. 아, 이제 세 대 때려. <laughs> 존나 읽지도 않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냥 찍어버림. 뭔데? 야, 기다려봐. 십구 초 뒤에 잡아드림. Good. 아, 나이스 하긴 하다. 이게 쉬움 난이도라 가지고 너무 쉬운데? 스벤저킹. 보스인가? 기다려봐봐. 내가 회전 회오리로 갈아드림. 레벨업 한 번 더 해야 되고. 어? 행님? 어? 대반데? 오, 쉣! 자, 회전 회오리. 아, 회전 회오리 무적이 아니다. 오케이. 이그드라실의 입.
이거 뭐야? 그노키? 이게 뭐야? 어, 왜 도망가? 아니, 지금 갖고 있는 코인으로 뭐야, 얘 뭐하는 놈이야? 아이템을 살 수 있는데 지금 없잖아. 돈이 없어. 최대치에 도달한 성자 유물 위에 승천 수준. 성자 유물. 뭐지? 이 개같은 번역은? 모르겠다. 내려갑시다. 다음 단계인가? 아, 다음 단계네. 어, 인가? 오, 뭐야? 오, 쉣! 아, 근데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때리고 싶다. 너무 랜덤이다. 아, 랜덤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놈 오토 타겟팅인가봐. 겁나 아쉬운데? 오, 쉣. 뭔데? 어, 쉣. 회전, 회오리, 묻힌, 찢어버림. 자, 삭제. 자, 밑에 상자 나왔고요. 아, 뭐야. 왜, 왜 저기 때리는 거야? 개색, 뭐하냐고! <laughs> 오케이. 썬더 아머, 브란, 네글링. 발사체 하나 증가. 오케이. 칼만 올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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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뭔데? 자, 무빙. 야, 이동속도 같은 거 올려줘야 될까? 이동속도가, 이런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가 중요해가지고, 아, 이동속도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겁나 때리는 중. 어, shit. Good. 공속도 빨라지는 중. 뭐, 뭐 때문에 공속 빨라지는 거야? 빈 빨간색 하트 컨테이너. 아, 최대 체력 늘리는 거고요. 뭐지? 공속은 왜 빨라지는 거지? 뭐, 뭐 때문이야? 어, 쉣. 좀 딴 데로 이동해볼까? 다섯 같은 거 한 번에 먹고 싶은데? 오, 쉣. 체력 좋구요. 좋았다.
내가 원하는 대로 못 때리는 게 존나 아쉽다. 어, 행님. 아, 저 버프 때문이구나. 오케이, 확인. 이 버튼은 뭐야? 아, 체력 채우는 거. 포션이네. 나이스. 자, 상자깡 좋아요. 저건 뭐지? 삼백오십 마리 잡으면, 아, 이 안에서 삼백오십 마리 잡으면은 저걸 먹을 수가 있어요. 오케이, 확인. 아, 성소 같은 개념이네. 이 안에서만 움직여가지고 애들을 잡아야 돼. 나쁘지 않다. 오, good. 자, 달다 달아. 여기 나가면은 퀘스트가 풀릴 것 같아. 오케이. 자, 두 번째 중간 보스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아니. 아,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때려. 스위프트 부츠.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상승이고요. 좋아요. 나쁘지 않음. 오. 뭔데 얘네. 자, 회전 회오리 쉐 갈아버려. 미쳤어. 무친. 나이스. 저 위에 있는 거 보석도 먹어야 되는데. 자, 무빙. 자, 좋았죠? 레벨업 포인트 좀 써줘야 되는데. 요거를 일단 필살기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십 포인트 필요하네. 이 포인트 더 먹어야 돼. 한 번 더 레벨업 해야 돼. 오! 자, 필살기 마스터. 무한회오리 마스터 했고요. 자, 좋았다. 오! 나이스. 또 어디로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 요건 뭐야? 자, 상자깡 좋아요. 철망치. 썬더 아머. 호확률. 철망치 올려주고요. 범위 늘려주고. 철망치 넉백이라 가지고 나쁘지 않음. 뭐야, 없어졌다. Good. 오, shit. Nice. 오, 기본 캐릭터 개 좋아.
근데 다음 뭐 찍어야 돼? 잠만 기다려. 파괴자 할버드. 자, 잡기 전에 요거 레벨업도 못 시키는구나. 그러면 공속 올려주고요. 재사용 대기 시간. 폭풍 인도자 찍어주고. 오, 형님! 와, 뭔데? 오, 쉣. 너도 힐인드, 나도 힐인드. 오, 쉣. 자, 삭제시키는 중. 뭐야, 아직도 안 죽었어? 형님! 형님! 오, 쉣. 저 바닥 범위 안 보여. 오, 형님. 좋아. 무거운 돌, 좋아요. 이그드라실 잇. 뽕뽕뽕뽕뽕. 아니, 니가 가까이 와놓고 왜 도망가냐고. 개빡치네. 이거 뭐야? 뭐 가까이 갔다고 사지네. 자, 손상 오 퍼센트. 아, 데미지 오랑 이동속도가 떨어지네요. 까비. 그 다음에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못하는구나. 아, 요거를 찍어줄걸 그러면. 뭐 지금부터 찍으면 되지 뭐. 오케이. 나중에 열 개 찍으면은 요걸로 승천시켜주면 돼요. 체력 포션 안 먹어도 되겠지? 자, 오케이. 다음으로 호잇 호잇. 좀 돌아다녀 볼까 이번에는? 훗 훗 훗 훗. Good. 오, 나이스. 쿵 쿵. 어, 묻힌. 나이스. 좋아요. 오, 쉣. 저 광폭화 터질 때마다 존나 오진다, 공속. 뽕맛 오지는데? 아니, 이동해야 되는데 이동을 할 수가 없어. 자, 회전 회오리 우치 찢어버리는 중. 오, 좋아요. 저거 뭐야? 오 원이네? 쉣. 아, 이거 내가 원하는 대로 때리고 싶다, 평타를. 근데 그게 안 되네. 근데 유물을 해금하려면은 저런 거를 자꾸 먹어줘야 돼. 또 상자 찾아야 되네.
어, 저기 상자 있다. 이 원은 나오겠지. 뭐야, 돈 안 나왔나? 그러면 안에 있는 어둠 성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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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소. 형님! 어, 쉣. 애들이 잘 안 죽어, 이제. 쉽지 않아, 쉽지 않아. Good. 골드백 얻었고요. 오케이, 좋아요. 자, 회전 회오리. 나이스. 아, 돈 존나 얻었다. 이십구 원 먹음. 저거 바로 살 수 있겠다. 자, 바르르르른. 자, 찢어버리는 중. 어, 쉣. 어, 형님. 자, 사주고. 아, 저 위에다가 딱 붙어야 되네. 야, 동전 뽑기 하는 것처럼 캡슐 뽑기. 그것처럼 저기에 딱 서 있어야 돼. 애매하게 붙어 있으면 안 돼. 저기 앞에 딱 서 있어야 돼. 능력치 좀 찍어줄까? 여기서 찍어주고 찍어주고 찍어주고. 좋아요. 잠시만. 저 트위치 방송 저거 켜놓은 것 때문에 렉 걸리나 보다. 그래, 꺼버렸어요. <laughs> 자, 궁극기. 제 제가 출장 나와 있어가지고 인터넷 속도가 좋지 않아. 그래가지고 아, 인터넷 때문인 것 같아. 어, 쉣. 좋고요. 어, 형님? 이거 뭐야, 애들. 어, 쉣. 존나 나노 무빙. 뭐지? 왜 데미지가 약해진 것 같지? 오, 저거 뭐야? 뭔진 모르겠는데 반지 먹었고요. Good. 최대 체력 늘어난 것 같은데? 아닌가? 이 버튼 뭐야? 좀 이따 보스 때 써봐야겠다. 나이스. 오, 형님. 로드 라그나르. 끝판 보스인가? 아! 오, 쉣. 뭐야? 넌 뒤졌다, 이제. 오, 오, 무빙. 무빙. 그런 거 안 맞죠?
오, shit! 아! 알았는데 맞아버림. 자, moving. 그런 거 안 맞음. Good. Good. 어, 뭐야. 아, 부리쳐도 체력 다네. 뭐 당연한 건가? 자, 검기 발사 했고요. 야, 브로타토 같은 공격이었다. 쟤. 자, 검기 피해주고. 오케이. 바닥에서 칼 올라오기. 자, moving. 어, 너무 쉬운데? 쉬움이라 그런가? 자, 보스 숨도 못 쉬는 중. 오. 이그드라실 잎 두 개. 한 개 또 얻었고요. 딱딱한, 아마 난이도인 것 같죠? 그 다음에 샤, 샤이라? 암튼 활쟁이 얻었고, 쌍검 알프에임 좋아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clear를 했습니다. 어, 첫 판인데 어, 나쁘지 않아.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